어려울 것도 없지.
하던 대로만 하면 변하는 건 없어.
좋아하는 일에 시간 낭비가 어딨어.
경험은 지금부터 쌓아도 돼.
물론 도전이 두려울 수 있어요.
저도 그랬으니까.
그렇다고 그냥
꿈을 포기할 순 없잖아요. 지금 하고 싶은 일, 가슴 뛰게 하는 일이 있다면
스스로의 가능성을 믿고
플레이를 멈추지 마세요.
플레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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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 on.
구글플레이.